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제 날이 조금 환해져 가지고 영상이 담네요. 예, 지금 현재 한 여덟 시 정도 됐는데, 예, 오늘 낮 시간에 조금 비 표시가 있어서 그런지, 예, 빨리 환해지질 않더라고요. 예, 어, 지난번에 물을 챙겨준다 했는데 또 못 챙겨준 선반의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데, 어, 의정부가 원래는 이번 주에 영하권으로 떨어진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다음 주에 영하 이 도, 사 도 또 표시가 돼 있어요. 이번 주는 계속 영상으로 돼 있어 가지고 급하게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막 무작위로 이렇게 빼놨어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이제 새로 들인 아이들 있잖아요. 요런 애들은 색감이 지금 너무 예뻐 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빼놨답니다. 예, 요런 아이들은 물을 못 챙겨줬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비가 한 두 시간 정도 표시가 돼 있던데 얼마나 많은 양이 올지는 모르겠지만, 예, 요런 아이도 물이 굉장히 고파요. 근데 얘는 잎장이 오돌토돌해요. 어, 어디가 아픈 건지. 예, 이러다가 애들이 또 훅 가더라고요. 요 아이는 꽃대를 여기 얼굴에서 이렇게 쭉 올렸어요. 어, 얼굴이 이렇게 얼굴 잎장 생장점 사이에서 이렇게 올라오면은 얘는 얼굴이, 예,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 꽃대를 잘라줘야 되는데, 예, 그것도, 예, 한번 맘먹어야지 잘라주지. 지금 이대로 지금 다 꽃대를 물고 있어요. 예, 여기 화제가 이렇게 나와 있죠. 예, 얘네들은 빨갛게 색이 예쁜 색을 보여주기 때문에, 예, 이렇게 키우는데, 제가 레드베리도 좋아하지만 이런 화제 종류 이런 아이들도 좋아해요. 그래서 예, 이거 보세요. 이 아이는 이제 색깔을 한 이틀 나왔나요? 예, 색깔을 이렇게 조금 빨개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적기성이 있는데, 예, 이 아이도 조금 색깔이 빨가면 이쁜 아이죠. 예, 실내에서 좀 못 자랐어요, 이런 아이들은. 예, 여기가 바깥이다 보니까, 예, 도로도 있고 해서 조금 소음이, 예, 좀 심한 곳이죠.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쪽 반대쪽 한번 가볼까요? 네, 이쪽은 걸이대 반대쪽인데, 예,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꽤 넓은 공간이에요. 그래도 다육이들 안에 있는 아이들이 다 나오지는 못하고, 예, 무작위로 손에 잡히는 대로 쭉 꺼내놨어요. 조금이라도 햇볕 보라고. 여기 앞에 당인들은 예, 물이 다 빠져가지고 얘네들은 진짜 우선순위로 빼놔야 되고요. 여기도 레드베리가 있죠. 레드베리가 한 네 개 정도 이렇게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이 아이는 예, 초록초록 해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계속 내놓고 물 들일 거예요. 레인보우 염자도 있고 누다도 예, 물을 줬는데도 좀 시들시들해요. 그리고 이 아이는 공중뿌리가 굉장히 많이 생겨요. 일주일 전에 공중뿌리를 다 제거했는데 또 여기서 또 나오고 있어요. 예, 여기가 예, 이렇게 넓게 걸이대를 쓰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휴일에 여기 지붕까지 이렇게 달았거든요. 어, 차광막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혹시라도 또 봄 햇볕에 화상 입을까봐 아예 예, 이런 거를 설치를 해버렸답니다. 아, 이거 이쁘죠, 요 아이. 요 아이 허니핑크인데 생장등 아래서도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그렇게 빨갛게 예, 물 들어갖고 너무 이쁘죠. 원래 같이 이렇게 쌍두로 있었던 아이인데 예, 반뚝 잘라가지고 두 개로 나눴는데도 얼굴이 굉장히 크죠. 예, 어제 퇴근하면서 예, 제가 전철을 타고 출퇴근을 하는데 예, 의정부역이 그 삼 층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일 층으로 내려오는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엘리베이터를 많이 사용하는데 어제는 웬일로 계단으로 내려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계단으로 내려오다가 예, 한 바퀴 뒹굴었답니다. 아, 너무 아파가지고 예, 처음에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어디 뼈 부러진 거 아니야? 그리고 걱정했는데 다행히 자고 일어나니까 예, 조금 아프긴 하는데 예, 뼈는 괜찮고요. 예, 좀 보여드릴게요. 손이 여기가 퉁퉁 부었어요, 지금. 여기가. 어, 오늘도 출근해야 되는데 예, 이 손으로 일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 갑자기 어젯밤에 일어난 일이라 뜬금없이 예, 다육이들 보여드리다가 또 제 손 얘기를 하네요. <laughs> 아, 여기 이렇게 내놓으니까 너무 이뻐요. 얘네들은 한 이틀 됐나 봐요. 이번 주는 내놓지 않으려고 하다가 이렇게 내놨는데, 예, 요 아이가 파인로즈인데, 어, 얘가 이렇게 예쁜 줄 몰랐어요. 얘는 어, 기회가 된다면 하나를 더 사서 키우고 싶어요. 너무 예뻐요. 생장등 아래서 요, 요 정도 색깔 내주고 요 정도로 통통하다 그러면 예, 여기 나와가지고 키우면 얼마나 예쁠까요? 예, 너무 예뻐요.
예, 예, 토스카나, 토스카넬리. 예, 지금 여기가 조금 거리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셀카봉에다 끼워갖고 지금 촬영하고 있답니다. 예, 이 아이도 생장등 아래서 이 정도면 이쁘죠. 예, 살짝 옷자랄라고 예, 좀 퍼지던 상태였는데 마침 이렇게 꺼내놔 가지고 이제 앞으로 이뻐지겠죠. 어, 다음 주에는 뭐 영하로 떨어진다 하는데 그때는 담요 같은 걸로 덮어주고 이제 노숙은 계속 할 것 같아요. 아, 이 아이는 얼굴이 이렇게 작아졌어요. 그리고 온슬로우가 굉장히 대품을 제가 키웠었는데 얘가 목대가 다 상해갖고요. 얼굴을 하나하나 이렇게 예, 적심해갖고 심어준 아이예요. 이 아이가 물 반응을 몇 달 동안 못하다가 이제서 예, 이렇게 예, 펴주는 얼굴이네요. 그리고 여기 라디칸스가 이렇게 있죠. 예, 원래 한 포트를 키웠었는데 예, 두 포트를 분갈이를 다시 해줬어요. 어, 완전히 죽은 애처럼 그 낙엽지기 직전 그런 모습 있죠. 그랬던 아이가 이제는 이렇게 초록색이어도 이렇게 건강해졌어요. 이 아이가 햇볕에 나오면은 물도 굉장히 빨리 들고요. 꽃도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안개꽃처럼 그렇게 올라오는 게 너무 예쁜데 일단은 예, 좀 급한 순대로 이렇게 내놔봤답니다. 예, 러블리 로즈도 물 줬더니 이렇게 예, 활짝 폈고요. 이 아이는 아르케인인데 얘가 진짜 이 라인 색감이 굉장히 선명한 빨간색, 너무 예쁜 색을 내는데 예, 저희 집에 와서 지금 좀 미워졌어요. 그래도 여기다 계속 내놓으면 이뻐지겠죠. 예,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이렇게 저희 집도 노숙한다는 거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이야, 홍동 보세요. 홍동이 얘 진짜 버리려고 했거든요. 다 죽었다고 생각하고 그 시들시들 해갖고 잎장이 다 땅바닥에 딱 붙었었어요. 그런데 어머나, 예, 이제는 예쁘게 이렇게 색깔도 내고 너무 예쁘죠. 예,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예, 행복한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